사의 아침 묵상 2022년 12월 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장 4절로 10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타이밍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어쩔 수 없이 개발이 멈춰선 스콘 앱의 내일을 위해 팀장과 함께 정확한 지점과 앞으로의 행보를 구체적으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개발자의 도움 없이는 우리만 할 수 없지만 일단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구체적으로 정비하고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스콘 앱이 중요하기는 한 모양입니다. 끊임없이 공격을 받아서 이 정도로 힘겹게 힘겹게 일어나는 것을 보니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저도 전면에 서서 우리 송 대표와 팀장님을 도와주는 쪽으로 해나가려고 합니다. 사단이 틈을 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다양한 대책을 세우고 영적으로도 분명한 방호벽을 세워 다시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레슨비를 치렀다 생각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고 기초를 더욱 깊이 파낼 뿐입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내일 금요 세미나 종강을 준비하고 기존의 주일 사역에 갑자기 추가된 주일 사역을 준비해야 하는 날입니다. 바삐 움직여야 하는 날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닌 주님이 행하시는 일의 통로로 온전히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믿음으로 아들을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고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는 가족들의 믿음과 바로의 딸에 의해 발견되어 그의 아들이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4절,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오늘 이 멀리 섰다고 하는 단어가 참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두 가지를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 모세를 향한 마음을 내려놓으며 하나님께 맡겨드린다고 하는 의미겠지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지 보기를 원하는 간절함의 표현이 멀리 섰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인생의 삶을 살면서 지금 내가 처한 현실에 가장 적합한 단어가 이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멀리 섰더니. 솔직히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없기에 어쩔 수 없이 내려놓아야 합니다. 개발회사가 어려움을 겪고 있기에 우리 입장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진실로 축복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염려 없이 맡겨야 합니다. 주님 파트프라임을 축복하옵소서. 대표님과 직원들을 축복하옵소서. 모든 어려움을 풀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더하소서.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그리고 멀리 섭니다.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음으로 기대하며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때 모세의 누이와 부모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멀리 섰더니라고 하는 단어 속에 아마 그런 아픔, 절망, 그리고 그러면서도 놓을 수 없는 그 안타까움이 포함된 단어라 생각됩니다. 오늘 저의 마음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때 놀라운 장면이 나옵니다. 5절 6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여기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상자를 보고 아기를 보니 불쌍히 여겨, 여기 단어들을 보면 모세의 부모가 나일 강가에 모세를 내려놓은 시간, 그리고 공주가 그곳에 내려와서 그곳을 거니는 시간의 타이밍, 또 아기가 우는 타이밍, 이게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거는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믿음의 길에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타이밍이 존재합니다. 아멘입니다. 이런 타이밍에 하나님은 공주의 마음을 움직여 그로 이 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신 거죠. 공주는 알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히브리 사람이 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아이는 그대로 내버려 두어야 할 아이, 죽도록 내버려 두어야 할 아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타이밍 속에 이 공주의 마음 속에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그 상황을 넘어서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 상황을 보고 믿음으로 모세의 누이가 달려옵니다. 7절 8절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이것은 정말 놀라운 믿음입니다. 분명 바로왕, 즉 자기의 아버지 명령으로 사내 아이들, 히브리의 사내 아이들은 다 죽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나일강가에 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던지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공주가 모를 리 없는 거지요. 그런데 이 공주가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그 모세를 담은 상자를 붙들고 아이를 지켜보면서 그 마음에 주저하고 있는 이것을 멀리서 보고 있던 누이가 그것을 믿음으로 보며 달려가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도전입니다. 믿음은 그 틈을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멀리서 공주의 마음을 헤아릴 수 없지요. 그럼에도 믿음으로 이 모세의 누이는 달려갔습니다. 틈을 헤집고 들어가서 모세를 살려내고 어머니로 모세를 키울 수 있도록 만들어낸 것입니다. 창조가 일어난 것입니다. 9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싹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삭을 주리라. 참 놀라운 장면 아닙니까? 당시 노예의 삶에 시달리던 때에 모세의 어머니는 다른 일을 하지 않고 바로의 딸 공주에게 고용되어 당당하게 자신의 아들을 양육비 받으면서 기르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내려놨더니 돈 받으며 아이를 기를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맡기고 내려놓고 믿음으로 도전하여 외칠 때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은 절묘한 길을 창조하셨음을 이 아침에 묵상하게 됩니다. 믿음은 길을 어떤 상황에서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내 삶에도 이런 믿음의 도전이 필요하다고 주님은 말씀하시죠. 사방이 우겨쌈을 당해 완전히 막힌 상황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부모와 그의 누이가 믿음으로 내려놓으며 틈에 도전하여 길을 만들듯 오늘 내게도 그런 도전의 자리가 꼭 필요함을 봅니다. 오늘 내가 멀리 서야 할 자리는 어딜까? 그렇습니다. 분명 지금 개발회사의 상황을 축복하며 기도로 함께하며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포기가 아니라 멀리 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하나님의 타이밍을 포착하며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준비 없이 시작된 모든 과정을 치밀하게 준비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정신없이 일에 끌려왔지만 이젠 스콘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정확히 정리하고 확실하게 체계적으로 준비하여야 합니다. 아멘입니다. 주님, 오늘도 제가 있어야 할 자리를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스콘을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일강에 내려놓습니다. 그러나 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타이밍을 믿고 그곳에 서서 보겠습니다. 대안을 준비하고 타이밍에 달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에게 지혜와 용기와 능력과 만남을 허락하사 이 모든 과정을 착오 없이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돌아가지 않도록 틈을 보이지 않고 도리어 틈을 찾아 도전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하는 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이라는 긴 세월 속에 우리 생각과는 전혀 다른 정말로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모세의 가정이 그 아이를 내려놓고 멀리 서서 그 하나님의 타이밍을 지켜보다가 그 타이밍에 믿음으로 그 틈을 파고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 놀라운 장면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음을 알고 믿음으로 정말 우리가 다 하려고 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의 타이밍에 맞춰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